칠곡군의 보조사업으로 저희들이 받아가지고 제가 여기 보통 보면 이제 정수 시스템 보면 요거 필터가 한 개인데 지하수 수질이 좀 나쁘다 보니까 이제 망간 필터까지 같이 해가 필터 지금 두 개 사용하고 있거든요.
예. 예.
그래서 지금 이게 작년 8월 달부터 7월 달부터 가동했는데 이걸 해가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소들이 좀 물 먹는 것도 그렇고 좀 뭐 많이 먹는 느낌이 들어요.
아.
옛날에 뭐 어른들 뭐 물 청소 잘하고 물만 좋아도 뭐 소 함는 거 볼라 하는 그런 얘기하는데 일단은 이게 시스템 자체가 2,100만 원 들었어요.
이게 자부담이요? 아, 그건 아니고 총?
아니, 총 2,100만 원인데 군보조 50%, 자부담은 이제 50% 해가지고.
예. 예. 와, 물에 이렇게 투자를 사장님은 하시네. 지하수란 말이죠.
예, 지하수도 자체가, 저희들 자체가 약간 수질이 좀 나쁘다 보니까 좀 투자를 했어요, 작년에.
예. 아. 와, 이 정도 같으면, 아, 필터에서 확실히 뭐가 많이 걸러지는 것 같은 게 보이네요.
예. 작년에 이제 1년 만에 필터 새로 갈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필터는 더러우면 이거 풀어가지고 물로 세척하고 다시 또 사용하고 지금 요게 이제 새 필터지 이제.
네. 예. 예.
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한번 교체해가지고 주면 이제 걸러지고 걸러지고 해가지고 이제 물이 양쪽 농장에 다 같이 저 농장에도 이 물과 같이 쓰고 있고.
와, 소가 정수기 물을 먹는 거네요.
예.
지하수면 그럼 시원한 물도 들어가나요?
예?
시원한 물도 들어가나요?
지하수 그 저장 물이 여기 저장 들어갔다가 이 물이 정수기 통해 가지고 해가지고 펌프로 이제 가는 거지 이제.
예. 예. 아.
정수해가 여기 잡아 있는 게 아니고 원 물은 여기 들어가가 여기서부터 이제 거꾸로 해가지고 정수해가지고 정수하면서 바로 들어가는 거지 지금.
예. 원수는 통으로 들어간다. 아.
그 농장 지금 현재 150두 먹는 데는 뭐 크게 지금 현재 이 모다로서 뭐 힘이 안 딸리니까 가능하고 지금 두수가 양쪽 농장이 다 한 300두가 차게 되면 이 모다 자체가 좀 약하지.
예. 예.
그때 되면 이제 모다 자체를 좀 다른 걸로 좀 큰 걸로 바꿔야 돼.
예. 이 약목에, 최고 약목에 이거 설치하신 분이 몇 분 계십니까?
지금 요 시스템은 저밖에 없어요.
예. 저도 이거 처음 봅니다.
작년에 그거 하면서 몇 군데 뭐 안동하고 몇 개 업체 봤는데 제가 봐서는 이 업체가 나름 제일 좀 좋다고 혼자 판단돼 가지고 했는데 이게 지금 보면 칠곡 농기술센터에도 지금 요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.
예. 아, 교육센터에서도, 예.
예, 그런데 기술센터의 어떤 그 견학을 해보고 우리보다는 좀 방대한 그 크기인데 요건 축소해 있는 어떤 그런 거지.
예. 예.
그러니까 아무래도 관에서 나름 선정했는 게 좀 안 낫겠나 싶어가 다른 업체 거보다는 요걸 좀 선호해가 선정을 했어요.
예. 예. 아.